안녕하세요. 여드름 박사 강윤성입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
우리 피부는 피부만 관리를 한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 우리 몸이 건강해져야 피부가 좋아지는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잖아요. 벤츠가 물을 섞어서 엔진을 이용하면 고장이 빨리 나잖아. 우리 사람의 엔진은 위야 위, 에너지야 에너지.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음식을 먹기 전에 좋은 물을 마시고 좋은 운동을 하고 자기에 맞는 클렌저를 이용해서 내 피부가 원하는, 내 피부에 맞는 화장품 써야 돼요. 그리고 요즘에는 물이 너무 나쁘잖아요. 근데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고 하루 종일 음료를 마시는 거야. 정수기에는 미네랄이 없잖아요. 하루에 생수 500ml 이상은 꼭 마셔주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물만 잘 마셔줘도 진짜 비타민C 먹는 것보다도 피로감이 훨씬 더 좋아져. 너무 과다하게 물을 먹는 것도 좋지 않아. 물을 많이 마셔야 될 체질과 물을 적당하게 마셔야 될 체질도 또 달라요. 지리산에 가서 나는 자연인이다. 사람들이 암에 걸려서 얼마 못 사는 사람들도 거기 가서 보면은 병을 고치고 살잖아. 첫 번째 물이 좋은 거야. 공기와 물이. 아토피 있는 아이들이 어떻게 해? 엄마들이 제주도를 간다든지 또 휴양림에 가서 조금 몇 달간 그럼 아토피가 싹 사그라들잖아. 그죠? 근데 아토피는 고칠 수는 없어. 평생 내 몸에 가지고 있지만은 완화하고 좋은 데서만 살면 아토피가 드러나지 않는 거라. 그래서 공기와 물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